하나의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는 10개의 거짓말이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. 대통령 처가 땅 근처에 고속도로 하나 놓아드리려고 정부와 국민의힘은 안간힘을 다해 10가지도 넘는 거짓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일타 강사를 자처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3년 반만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. 임기 끝나고 김건희 여사 안 건들 때 그때 합시다. 라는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합니다. 국토부는 연일 말 바꾸기로 변명을 하고 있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또 역시나 전 정부 운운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 처가에 고속도로 하나 놓으려고 노심초사 안절부절하는 모습이 참 애처롭습니다. 억울하고 답답하면 국정조사 받으면 됩니다. 바쁜 장관께서 25분짜리 괴담 선동 강의까지 직접 하시던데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